들이 지금 내가 있는 처한 상황에 불만이 많아요.
시계 할증 해제.
그래서 이거를 팔고 내가 저런 가게를 하면 장사가 잘 될 것 같고, 이걸 팔고 뭐 화물차가 나을 거고, 이래서 나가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래놓고 후회 많이 해요. 안녕하세요. 호출하신 분 맞으세요?
네네, 사오육구죠.
네, 여기 신영통.
네, 맞습니다.
안전운행을 위해 전좌석
지
오,
손님은
티머니 카드
어,
안전띠를
벨트를 이용해
어,
착용해
주셔서
추우시죠?
주세요.
네네.
감사합니다.
손님이 설정한 추천 경로 옵션으로 안내합니다.
안전벨트를 착용해 주세요.
어, 옷을 너무 얇게 입고 나오셨네.
화성차입니까, 선생님?
오산차예요.
오산차.
네.
오산하고 화성은 그 영역 경계 이런 게 없습니까?
네.
어, 수원은요?
그래서 수원은 수원만 하죠.
아, 수원은 수원만.
영업거리가 엄청 넓죠.
네. 오산 화성은 선생님 지금 저 개인택시 이 남바값이 지금 얼마나입니까?
네. 오산이 지금 일억 구천, 화성이 이억 이천오백.
일억 구천. 오, 이제 서울보다 더 비싸네요?
네. 서울은 이제 나가보면 길에 널린 게 사실 택시잖아요.
네.
엄청 많잖아요.
네네네.
어우, 서울에서는 신호대기하고 있으면 차 열 대 서 있으면 한 여덟 대는 택시더라고요.
음.
<laughs> 근데 여기는 사람들이 하는 얘기가 진짜 길에서 택시 보기가 하늘의 별 따기라고.
아이, 이쪽은, 그러니까,
예. 특히나 이렇게 막 추운 날, 갑자기 추워지고 이런 날 되면, 아우, 손님 태우다 보면은, 아이고, 제가, 제가 다 죄송하더라고요, 이게.
네.
그래도 이 시간에 나오신 분들은 일을 열심히 하시는 분들이거든요, 그래도.
아이, 네. 그리고 이게, 저, 이제, 저도 나이가 별로 안 먹었지만은, 네, 나이 드신 분들은 이제 택시 못 잡아요.
네. 네. 아, 맞아요.
그 길거리에 손 들고 막 이리, 이리까지 택시를 못 잡으니까요.
요새는 콜 이런 게 너무 이렇게 되다 보니까 사실 저만 해도 가면서 길을 안 보고 다녀요.
네. 음,
굳이 길을 볼 필요도 없고, 어, 손님을 태우려고 빈 차로 굳이 돌아다닐 필요도 없는 거예요.
네네네네. 네네.
예. 그러다 보니까 이런 거 할 줄 모르시는 분들은 이제 좀 힘들죠.
음,
그래서 저번에 손님 얘기 들어보니까 노인정에서 이런 거 가르쳐 준대요.
네. 아, 네, 괜찮아요. 아, 그리고 또 이렇게 지역도 화성 같은 경우도 저쪽 기안동 쪽은 좀 외지라 그쪽은 또 카카오콜을 불러도 안 온대요.
네. 근데 그게 이제 그런 경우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거기서 이제 대기하시는 기사님들이 사실 많이 없잖아요. 거기 사람이 많은 건 아니니까.
그렇죠, 그렇죠.
근데 사실 콜을 받을 때 제일 중요한 건 요금이 아니고 내가 손님까지의 거리예요.
네, 맞아요. 그런 거고요.
요게 이 카카오가 너무 불특정 다수의 사람이 이용하다 보니까 콜 취소가 너무 빈번해요.
음, 음, 음,
근데 예를 들어서 제가 지금 기산동 쪽이면 병점에서 가깝잖아요.
음.
그럼 내가 병점에 있다가 이제 기산동 쪽에 콜이 떠서 그거를 받으러 가면 병점 롯데시네마에서 거기를 가면 신호를 아무리 잘 받아도 최소 오 분이에요.
네네네. 음, 음, 아,
그죠? 그럼 신호 막히고 신호 잡히고 차 좀 막히면 한 십 분까지도 걸리거든요.
음,
그러니까 기다려준다고만 하면 가는데 나는 십 분을 투자해서 가고 있는데 가는 사이에 콜 취소를 해버리는 거예요.
음, 어, 어, 음,
아니면 도착해서 전화를 하면 전화를 끊어버려요.
어, 아, 음,
전화 차단해버리고. 이제 그런 거를 몇 번 겪어보면 아, 이런 데를 콜을 받아서 가면 안 되는구나 라고 이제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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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래서 여기도 그렇고 저기가 더 심해요.
음,
저 반도십차 저 구석지에 있는 아파트 있어요.
아, 음, 음,
하나 딸랑 있거든요. 거기는 기사가 콜 받으면 기본 십 분이에요.
음,
근데 이제 기다려주면 가는데 거기에 예를 들어서 다른 택시가 들어갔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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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거 다 가버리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제 그런 거 몇 분 당하면 기사는 갔다 왔다 이십 분 손해거든요.
음, 맞, 맞습니다. 맞- 네네.
예, 그러니까 안 가버리는 거예요, 그냥. 굳이 콜 취소 당해서 네 시간 날리기 싫다.
그, 그렇지.
예.
콜을 했으면 그는 당연히 지켜야 되는데.
예, 물론 이제 안 그러신 분도 많거든요. 내가 불렀으니까 이렇게 기다려야 된다.
그렇지. 그렇지.
이 사람도 이제, 어, 예, 그런, 예, 그런 분들도 상당히 많은데, 그, 그렇게 그 남의 시간 귀한 줄 모르는 몇 분 때문에 이제 거기에 있는 다른 분들까지 이제 같이 피해를 보는 거예요, 이제.
네네. 그러니까 서로 그게 신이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저도 이제 그래요. 아무리 좋은 콜이 떠도 기사들도 다 선호하는 콜이 있는데, 이제 제가 보기에 어, 이 정도면은 무조건 가야 되는 콜이다라고 해도 기사들은 오래 하다 보면 이 주소지만 봐도 대충 내가 있는 데서 저기까지 얼마나 걸릴 거라는 걸 예측으로 알아요.
그래. 음, 맞습니다. 네.
근데 아무리 봐도 내가 여기를 한 오, 육 분 안에 못 갈 것 같다 하면 콜을 안 받아요, 그냥.
좀 광주 가서 결혼식 가서 친구 결혼식 아들 결혼식 하고 왔는데 그 거기 서울에서 택시만 회사 택시만 한 이십 년 이상을 한 친구가 있, 있었어요. 예.
네.
근데 그래서 저희가 그 친구한테 항상 하는 얘기가 야, 너 회사 택시 가지고 생활이 되냐? 근데 그 친구는 항상 어, 나는 해.
음,
나는 그, 그 산학금 마치고 그, 어, 나는 해. 항상 그 이제 오래 하다 보니까 이제 그 친구도 그 노하우랄까 항상 그 돈 되는 그 코스만 이제 그렇게 하더라고요.
음. 어, 있죠. 예. 예. 어, 알아요, 알아요. 예.
근데 오늘 가니까 그 친구가 저 저도 몰랐는데 오늘 가니까는 그 친구가 이제 개인 택시를 그 저 사가지고 이제 이제는 그 이제 개인 택시를 한다고 하더라고요.
어, <laughs>
그러니까 서울도 지금 그 부재가 없어졌다고 하더라고요.
음. 맞아요, 맞아요.
얘기하니까 어,
지금 한 서울 한 일억 사천 넘을걸요?
그러니까 이, 이 친구는 일억 천오백 하고 저 차값 또 택시는 차가 싸더만요.
네. 어, 맞아요. 세금 감면돼서. 예.
네, 차 사고 해서 한 일억 오천 들었는데 근데 지금 속 편하게 욕심 안 부리고 하루에 한 이십만 원 이렇게는 안 돼요.
어, 전화, 전화 받으셔도 됩니다. 예. 예.
욕심 안 부리고.
음,
그러니까 아이고 그러니까 그 친구한테 제가 하는 얘기가 아니, 저도 지금 이렇게 하는데 한참 좀 애들 돈 많이 들어갈 때고 하니까 제가 지금 한 달에 버는 게 한 구백에서 천 정도 벌어요. 근데 최소한 한, 야, 저 한 달에 오백은 번, 벌이 안 되니, 야, 그냥 내가 욕심 안 부리고 나는 하루에 이십만 원만 하고 그냥 들어와.
어, 네.
그러니까 그 친구가 그러더라고요.
음, 네.
그러니까 이십만 원 하고 그러면 이십만 원 하고 그러면은 하루에 엘피지 가스 이렇게 하면은 하루에 사만 원 빼고, 예, 그죠.
네.
그러면, 야, 그런 욕심 안 부리고 하면은 그냥 집에 오백 갖다 준다고 그렇게 오백 번다고 생각하면 돼. 그러니까, 예, 예, 예,
맞아요. 이게 기사들이 무슨 택시비, 유지비 어쩌고 저쩌고 말들 많거든요.
야, 예,
근데 제 생각에는 아우 솔직히 이만큼 마진율 좋은 사업도 없어요.
예, 그러니까, 네.
예,
이 친구도 그래요. 막 내가 진짜 욕심 부리고 하면은 한 달에 천만 원 번다고.
맞아요. 예.
네. 아, 그렇게, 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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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제, 제가 작년에 작년 이월 달에 사업자를 냈거든요. 이월 십칠일 날 사업자를 나- 내서 이월 달에는 일을 많이 안 하고 이제 본격적으로 일은 삼월 달부터 시작을 했어요.
네, 네,
그 연말에 이제 사업자다 보니까 그 소득 정산할 거 아니에요.
네. 그렇지, 그렇지.
정산하니까 이제 삼월부터 십이월까지면 한 구 개월, 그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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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한 구 개월이죠? 십 개월이 안 됐는데 이것저것 세금 빼고 유지비 빼고 뭐 빼고 해서 나한테 순이익이 얼마냐 계산 때려보니까 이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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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넘어간 거예요. 월주더라고요. 구 개월 동안. 그러니까 열심히만 하면 열심히만 하면 돼요.
그렇지, 예, 그렇지,
근데 이제 연세가 있으신 분들은 물론 이만큼 좀 힘드시긴 하겠지만 열심히 하고 자기가 능력이 있으면 그만큼 벌 수 있어요.
네, 그렇지, 그렇지.
그러다가 저는 이제 올해 들어와서 저는 예전부터 이제 그게 목표였어요.
네,
내가 한 달에 천만 원만 벌면 진짜 너무 행복할 줄 알았거든요.
네, 네, 네,
그런데 막상 제가 그렇게 벌어보니까 내가 왜 돈을 벌고 있는지 모르겠더라고요.
네, 음,
저는 아직 결혼 안 했거든요. 결혼도 안 하고, 안 했고, 사실 연애 생각도 없고 막 그랬다가 이렇게 계속 돈을 벌면 그래서 내가 이 돈으로 도대체 뭘 할 건가.
네, 네,
결국 돈을 버는 행위도 내가 행복해지고 싶어서 버는 거잖아요.
음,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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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근데 이렇게 해서 진짜 이게 행복해지는 게 맞나 이런 생각이 들면서 이제 올해 들어서는 저도 그 정도만 해요.
음,
한 이십에서 정말 많이 해야 삼십만 원.
예, 예,
그러면은 아무리 오래 일해도 열 시간 내외에서 끝내거든요.
예, 예,
그러고 이제 운동하고 일하고 그러면서 최근에 이제 유튜브를 제가 시작을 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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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그러면서 이제 일을 좀 줄이고 다르게 이제 수익 창출할 수 있는 방법을 좀 이렇게 어, 해보자 해서 네, 유튜브를 지금 이제 <laughs> 시작을 했는데 그 돈 너무 거기에 목매서 사니까 예,
네, 예, 그렇지, 그렇지. 예, 그렇지, 그렇지. 그리고 또 이 친구도 이렇게 새벽 늦게 하고 이런 게 처음에는 차 세차 빼고 이틀인가 됐는데 이제 이 친구 돈 벌 생각에 막 했는데 어디 이제 술 만땅 돼가지고 차에다가 오버히트하고 그, 그걸 보니까는 아이고 저 저들 그러니까 그런 것들 싫고 하니까 너무 늦게까지 안 하고 이 친구도
음, 맞아요. 아, 예. 음, 그래서 여기도 그런 분들이 있어요. 출근 시간대만 잠깐 나와 하고, 그리고 퇴근 시간대만 잠깐 나와 하고, 그렇게 하루에 한 일곱, 여덟 시간 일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네, 네네네
그래서 그게 개인 택시의 장점이죠.
네 맞습니다.
시간적으로는 사실 이거보다 자유로운 직업을 찾기가 더 힘들어요.
그렇지 그렇지 예,
의사든 뭐 검사든 변호사든 뭐 좋은 직업 이런 거는 어쨌든 자기 그 근무하는 시간이란 게 다 있잖아요.
네, 네,
근데 사실 택시는 그런 게 없다 보니까 시간적으로는 정말 편하죠. 저도 이제 가끔 손님들한테 그런 얘기를 많이 들어요. 젊은 사람이 어이구 왜 벌써 택시를 하시냐.
네, 네.
우리나라 인식 자체가 이 택시는 이 노후 직업이다라는 이제 이런 게 있다 보니까 그런 질문을 많이 받았는데, 아니 어쨌든 저는 어, 이거의 장점을 또 알고 있고 또 거기에 만족하고 살고 있고 또 웬만한 직장인보다는 그래도 괜찮게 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그냥 그렇게 생각하고 말거든요. 그래서 택시를 하다가 이걸 팔고 나가시는 분들이 있어요.
네네.
그러니까 사람이란 게 원래 그래요. 지금 내가 이거를 분명히 좋다고 생각해서 시작했는데 좀 지나다 보면 아닌 것 같아.
음,
왠지 이거보다 다른 게 더 좋을 것 같아. 이런 거를 느끼는 사람들이 꽤 많아요.
그럴 수도 있죠. 네,
근데 저는 그게 사람이 불행해지는 이유가 그것 때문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일단 나한테 있는 거에서 좀 만족을 할 줄 알아야 다른 발전도 있는 거고 좀 이렇게 되는 건데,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지금 내가 있는 처한 상황에 불만이 많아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네,
시계 할증 해제.
그래서 이거를 팔고 내가 저런 가게를 하면 장사가 잘 될 것 같고, 이걸 팔고 뭐 화물차가 나을 거고, 이래서 나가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래놓고 후회 많이 해요. 저걸 왜 팔았을까? 그러고 그분들이 한 일, 이 년 있다가 택시로 돌아오시면 하는 얘기가, 아 그래도 이만한 게 없다 라고 <laughs> 하시더라고요. 근데 그 돈을 잘 지키고 있었으면 다시 사고 들어올 수 있는데, 그거를 딴 거 하다가 이제 까먹으면 이제 못 사는 거예요.
네, 그렇지, 그렇지. 음,
이것도 이제 가격도 오르고, 이제 그런 분들 볼 때마다 좀 안타깝죠. 그래서 제가 생각할 때 사람이 좀 행복하려면 진짜 자기한테 있는 거에서 좀 만족을 좀 할 줄 알고 살아야 돼요.
그렇지.
어, 근데 어디 갔다 오시는 거예요?
아, 광주 갔다.
광주. 어.
광주 갔어. 네,
며, 며칠 전에 여수에 있다 올라왔는데 놀, 놀러 갔다 오.
네, 이제 저희가 이제 내일 모레 이제 육십 대고 이러니까 이제 계속 자식들이 이제 결혼하기 시작하는
어. 아,
계속.
혹시 스님도 자제분이 있나요?
저도 좀, 네, 셋인데, 이제,
어, 저 셋인데. 다 결혼들 했어요?
아이,
다 안 했어요?
아이, 왜 이래, 아직 생각도 없고.
다들 나이가 몇 살인데요?
이제 큰 놈이 이제 스물일곱,
일곱. 어, 요새는 스물일곱이면 빠르다 하죠. 음.
그러니까, 내, 이렇게 보면은 전혀, 그, 결혼 생각 안 하고 살 것 같아.
음.
되는 거 보면은,
저도 원래 없었다가, 아, 그래서 결혼 생각을 좀 빨리 가졌어야 되는데, 제가 결혼 생각이 이제 슬슬 든 게, 어?
음,
신나 돼서인 것 같아요.
음,
그 전까지는 저도 뭐 연애도 귀찮고, 연애도 해볼 만큼 해봤고, 재미도 없고, 결혼도, 아우, 지금 내 코가 석자인데 무슨 결혼이냐, 이제 이런 생각 때문에 그랬는데, 이제 개인 택시 하면서 확실히 그게 더 많아졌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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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내가 먹고 살만해지니까. 그전에는 저 회사 다닐 때는 막 투잡도 많이 뛰고 해서 막 일 끝나고 대리운전도 하고 막 배달 알바도 하고 막 그랬었거든요.
음, 음, 음,
저는 원래 이제 돈이 최고인 줄 알았어요. 돈만 많이 벌면.
우- 우선은 그러니까 기, 기본적으로 내가 어느 정도는 있어야 뭘 하니까 뭘 그 생활이 어렸을 때 끝나면 이제 지금 저
괜찮은 거 아닌가. 맞아요. 예. 그냥 이십 대면, 요즘, 요즘 이십 대면 결혼 생각 없을 만해요.
음,
예. 근데 이제 한 서른쯤 넘어가서 이제 한두 명씩 결혼하면 어, 좀 생각이 많이 바뀌기 시작해요.
그를 그에 대해서 모르겠어요.
예. 예.
그러면은 네,
아직은 스물일곱이면 친구가 최고의 나이거든요.
네,
목적지 부근입니다.
저희 아버지는 저한테 결혼 얘기 잘 안 하시는데
목적지 도착 후 미터기 요금을 기사 앱에 입력해주세요.
엄마는 얘기 많이 했었거든요.
네,
하다가 이제 좀 포기한 것 같은데, 근데 제가 지금은 공식적으로 얘기했어요. 나 결혼하겠다. 그래서 저도 요새 아까 말씀하신 일을 이렇게 막 저도 한 이십만 원, 삼십만 원 요 사이에서 한다 하는 게 결국에는 이게 택시는 시간을 이용해서 돈을 버는 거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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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막 그 진짜 아까 그 말씀하신 것처럼 한 달에 천만 원씩 벌려면 내 시간이 없어요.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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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맞아요.
그냥 일 끝나면 잠만 자야 되고, 그냥 일어나면 밥 먹고 일 나가야 되고, 그러면은 연애는 언제 하겠어요?
네,
연애도 해야 결혼도 하고 그러죠.
맞아요.
음, 그러면서 요새는 일을 좀 줄이자 해서 한 여덟 시간 뭐 요 정도만 하고, 예.
음,
여기 삼백이 동 가시는 거 맞죠?
네네, 맞습니다.
아, 여기 세워드릴까요?
네네,
예, 그냥 내리시면 됩니다.
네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네.
안녕히 가세요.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미터기 요금을 기사 앱에 입력해주세요.